나가련다 떠나련다 어린 아들 손을 잡고 감자 심고 수수 심는 산골 내 고향에 꽃사랑도 나는 좋아, 외로워도 나는 좋아, 눈물 어린 보따리에 강원빛이 젖어드네. 가자! 세상을 원망하냐, 내 아내를 원망하랴. 너희 동생 애숙이야 행복하게 살아라고. 하루가 끝이 없는 인생길은 몇 꿈이냐. 유정천리 꽃이 피네, 무정천리는 일본에.
박수!
시끄러! 너 조용해 너. <clears throat> 어머님 아버님들 다섯 여섯 일곱 살 때 기억나세요? 옛날? 그때는 알람시계라는 게 없었습니다. 그렇죠? 그때는 새벽에 누가 깨워서 일터들 나갔는지 아세요? 어머니 아버님들 다섯 여섯 일곱 살 때 새벽에 누가 깨워 일터 나갔어요? 예? 어, 아시네. 그렇습니다. 저희 집도 그랬어요. 저희 집 소개하면 여기 계신 모든 어머니 아버님들 집 소개하는 게 될 겁니다. 저희 집이 새벽이면 이 소리를 듣고 다 일터를 나갔습니다. 옛날에. 그러면 이웃 마을에서 답장이 옵니다. 우리 마을 사람들도 벌써 다 일어나 일터에 나갔다고.
옆에 잠자던 달구 마누라가 햇대에서 일어나서 내려오면서 당신 참 잘했다고 칭찬하면서 햇대에서 내려옵니다. 암탉이. 박수 나온다 그래. 마루 밑에 잠자던 고양이가 화가 많이 났어요. 왜 화가 나느냐? 고양이는 밤잠이 없습니다. 밤새도록 겨돌아다니며 놀다가 새벽녘에 눈 좀 붙이려니까 달구가 깨우네. 아이고 저 왼수 같은 놈의 달구 새끼 다리 몽댕이 그냥 하면서 마루 밑에 겨 나옵니다. 옆에 잠자던 애기 고양이는 뭣도 모르고 따라 나오면서 앞마당에서 삽살개가 뛰어놀면 그때서 저희 어머님께서 큰 함지박에다가 돼지죽을 맛있게 끓여다 줘요. 근데 다들 아시다시피 돼지죽을 원래 안 끓여줍니다. 걸쭉한 뜨물에다 겨 한 바가지 딱 집어넣어주면 땡이지. 근데 그날은 왜 끓여주느냐? 다음날 제 친조 할아버님 팔순잔치예요. 삼 년 동안 한 식구로 있었는데 그놈 잡으려니까 얼마나 미안해. 이놈이 지가 죽는 날인지도 모르고 죽을 맛있게 먹습니다. 저녁 때가 되니까 동네 어르신들이 한 분, 한두 분, 두 분 뒷짐지고 나타나셔서 이놈을 묶어 잡아요. 안 죽으려고 발버둥을 쳤는데 이렇게 돼지 잡는 소리가 들리면 그때 제가 여섯 살이에요. 동네 제 또래들은 다 끌고 돼지 다 잡을 때 기다리고 있어요. 꼬맹이들이 돼지 잡을 때 왜 기다리고 있는지 아세요? 에? 그렇죠? 아시네. 오줌통에다 오줌보에다 바람 빵빵하게 놓으면 그거 차고 노는 재미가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요. 요즘 애들한테 오줌통에다 바람 놓으면 아마 다 도망가 버리지 안 갖고 놀 거예요. 우린 그것도 없어서 기다렸다 갖고 놀았는데 그때는 왜 그렇게 없는 세상인지 몰라요. 먹을 게 제대로 있나? 입을 게 제대로 있어요? 학용품이 제대로 있어요. 참 없던 시절을 오늘같이 살기 좋은 나라를 만든 게 누구시냐? 바로 여기 앉으신 여러분들이십니다. 그동안 어머님 아버님들께서 먹을 것 덜 먹고 입을 것 덜 입고 한 푼 두 푼 아껴서 자식들 공부 잘 시켜놓으니까 걔들이 해외 나가서 외국 애들하고 견줘서 우리가 이기니까 우리 자식들이 이기니까 이렇게 살기 좋아진 겁니다. 다 같이 자축의 박수! 그러고 나면은 뒷곁에 복숭아 나무에서 매미들이 합창을 합니다.
아이고 진짜. 어릴 때 매미 잡아갖고 놀아보셨죠? 살금살금 붙잡아요. 하고 날아가 버리는 거잖아. 오늘 어머님 아버님들 건강하고 오래 사시라고 아프리카에서 코끼리가 축하차 왔어요. 오래 사시라고. 뒷동산에 까마귀가 야 코끼라 축하해주러 와서 고맙다고 반갑게 인사를 해요. 까마귀가. 괜찮았어요? 이제 들어갈까요? 조금 더 할까요?